자, 여러분 내란죄 보시는데 이제 뭐 거의 마무리됐습니다. 내란죄가 내용이 참 많죠. 근데 필요한 것만 좀 정리하십시오. 필요한 것만 정리하시고, 이게 이제 워낙 굵직한 사건 돼가지고 내든 안 내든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내란죄는요, 먼저 기초적으로 아셔야 될 게, 내란죄는 예비, 음모, 선동, 선전까지 처벌합니다. 맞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선동죄가 문제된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로마자 1번 한번 보시죠. 요 문장 냅니다. 낼 수 있는 문장이에요. 자, 볼게요. 자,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내란 선동죄는요, 내란 선동죄는 뒤에 보면 이제 선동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인데, 보세요. 뒤에 선동으로 말미암아, 그 뒷문장 중요해요. 선동으로 말미암아 피선동자들에게 반드시 범죄의 결의가 발생할 것을 요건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유력한 문장이라. 그래서 이제 결의, 이 필요 없어요. 선동은 뭡니까? 내가 부추기면 되는 거잖아요. 부추기면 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결의가 일어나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상당히 유력한 질문이고, 다음 봅니다. 그 다음에 갈로 2번 봅니다. 갈로 2번에서 보면 우리가 내란죄 같은 경우는 국헌문란 목적이 있는 거 맞죠? 그건 아실 건데, 여섯 번째 줄에 국헌문란의 목적 이 단어, 그 밑에 확정적 인식을 요하지 않고 미필적 인식으로도 충분할 겁니다. 그건 잘 아시죠? 잘 아실 겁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끝낼 것이고요. 끝낼 거고, 그 다음에 칼로 3번 갑니다. 칼로 3번에서 첫째 줄 보시면 내란죄는요, 내란죄는 우리가 폭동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끝에 폭동, 거기서부터 주시면 되겠어요. 폭동의 내용으로서의 폭행 협박 잡았습니까? 이거는 이런 말씀하시다시피 세 번째 끝에 최광입니다. 최광이 맞죠? 그러면 그 말은 다섯 번째 끝에 정도가 한 지방의 평온을 해할 정도의 위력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지방의 평온을 해할 정도, 이 단어는 중요한 단어거든. 이게 이제 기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됐고요. 4번은요. 일단은 밑에는 읽기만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보시죠. 내란 선동이란 내란이 실행되는 것을 목표로 하여 피선동자에게 내란행위의 결의 실행하도록 충동하고 격려하는 일체 행위인데, 자, 요거는 중요하지 않고요. 그 다섯 번째 줄, 내란 선동죄의 구성요건을 해석함에 있어서는 국민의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가 위축되거나 본질이 침해되지 않도록 죄형법정주의 정신에 따라 엄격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선동이란 것은요 표현이잖아. 맞죠? 북한을 찬양하고 막 표현하는 거단 말이에요. 선동은. 맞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가 언론 출판 자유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엄격하게 해서야 됩니다. 그래서 그 뒷문장이 중요한 거라. 보시죠.
자, 줄치면 내란을 실행시킬 목표를 가지고 있다 하여도 단순히 특정한 정치적 사상이나 추상적인 원리를 옹호하거나 교시한 것만으로는 내란 선동이 될 수 없다. 의미 있는 문장입니다. 이게 이건 이제 우리가 북한 체제가 참 남한보다 낫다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비교 차원에서 언론의 자유에서 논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그것만 가지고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뒤에 계속 가면 줄쳐야 됩니다. 내란에 이를 수 있는 정도의 폭력적인 행위를 선동하여야 하는 것이 하고 나아가 피선동자의 구성 및 성향, 선동자와 피선동자의 관계 등에 비추어 피선동자에게 내란 결의를 유발하거나 증대시킬 위험성이 인정돼야만 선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부추긴 거 안 되고요. 뭔가 이제 결의를 유발케 하거나 증대시킬 위험성 여기에 있어줘야 된다 이 말이죠. 됐죠? 안 그러면 언론 출판 자유의 문제로 간단 말이지. 자, 됐고요. 그 다음에 갈로 5번 갑니다. 자, 갈로 5번에서 다섯 번째 줄 끝에 갑니다. 내란 선동에 있어서 시기와 장소, 대상과 방식, 역할 분담 등 내란 실행행위의 주요 내용이, 자, 보세요. 자, 거기도 한번 줄칠까요? 내란 실행의 주요 내용이 선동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제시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 의미 있는 문장입니다. 구체적으로 안 나타나도 됩니다. 또 뒤에 피선동자가 내란의 실행행위로 나아갈 개연성이 있다고 인정돼야만 내란 선동 위험성이 있는 것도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중요한 문장 이겁니다. 구체적 제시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개연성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다는 말이다. 아시겠어요? 필요 없습니다. 됐고. 자, 그 다음에 6번 가겠습니다. 6번 보시면은 첫 번째로 읽습니다. 내란 선동은 내란범죄 실행행위에 이르지 아니하면 물론이고, 맞죠? 선동은 부추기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 내란범죄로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니면 물론이고 준비도 아니죠. 준비가 들어가 버리면 예비라고는, 맞죠? 내란 예비죄거든. 그러니까 준비 행위에도 이르지 않은 것으로서 단지 언어적인 표현일 뿐입니다. 됐습니까? 됐죠? 자, 그러면 그 밑에 우리가 여섯 번째 줄 줄친 거 한번 보세요. 다 일곱 번째 줄. 자, 줄치겠습니다. 내란 음모죄와 달리, 자, 음모와 다르거든. 2인 이상 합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 의미가 있는 문장이거든. 음모는 2인 이상이 합의하는 거잖아요. 선동은 그냥 일방적으로 부추기면 돼요. 그래서 내란 음모죄와 달리 2인 이상 합의를 필요하지 아니하는 내란 선동죄의 선동은 선동자가 일방적으로 한 언어적 표현에 불과하고 피선동자가 현실적으로 영향을 받을 것을 요건으로 하지 않는다. 이까지.
됐죠? 됐습니다. 자, 그 나머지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갈로 7번 갈 겁니다. 자, 갈로 7번에서는요, 앞에는 그냥 읽기만 합니다. 음모는 착수 이전에 2인 이상 자 사이에 성립한 범죄 실행의 합의입니다. 이거는 많이 들어봤죠? 그리고 합의 자체는 행위로 표출되지 않은 당사자의 사이의 의사표시에 불과한 만큼 실행행위의 정형성도 없고 또 합의의 모습 및 구체성의 정도도 매우 다양하다. 여기까지는 필요 없고 그 뒤에 문장 줄칩니다. 어떤 범죄를 실행하기로 막연하게 합의한 경우나, 막연한 합의, 여기 포인트잖아. 또는 특정한 범죄와 관련하여 단순한 의견 교환, 자, 단순한 의견 교환, 여기 또 포인트잖아요. 이것까지 모두 범죄 실행 합의가 있다고 보아 음모죄가 성립한다고 한다면 음모죄 범위가 지나치게 확대가 됩니다. 문제가 있다 이 말이잖아요. 됐습니다. 그까지. 자, 그 다음에 갈로 8번 갑니다. 갈로 8번 보시면 내란죄 주체는요, 국토를 참전하거나 국헌을 문란할 목적으로 이룰 수 있는 정도로 조직화된 집단으로서의 다수 의야 되겠고, 여기까지 이제 줄쳤지요. 쳤고요. 다섯 번째들 줄칩니다. 자, 실행행위인 폭동행위 딱 줄쳤죠. 맨 밑에 한 지방의 평화를 해할 정도의 위력이 있습니다. 이건 좀 전에 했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갈로 9번 가겠습니다. 자, 갈로 9번에서는 줄칩니다. 첫째 줄. 2인 이상 자 사이에 어떠한 폭동행위에 대한 합의가 있는 경우에도 공격의 대상과 목표가 설정되어 있지 않고 시기와 방법이 어떠한지를 알 수 없으면 그것이 내란에 관한 음모인지가 알 수 없다. 따라서 뒤에 내란 음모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개별 범죄에 관한 세부적인 합의가 있을 필요는 없으나 공격의 대상과 목표가 설정되어 있고 그 밖에 실행계획에 있어서 주요 사항 윤곽을 인식할 정도는 돼준다. 특히 이 중간 문장 있잖아요. 요거 의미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공격의 대상 이런 것들, 목표 이런 단어들, 그 다음에 실행계획 이런 윤곽이 드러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음모가 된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합의란 단어, 그때 확정적인 의미를 가져야 된다 이거 하시고요. 이제 그 밑에 문장은 여러분 익숙한 문장인데 뭐 시험에 자주 나오죠. 이거는 내란 음모죄에 해당하는 합의가 있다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내란에 관한 범죄 결심을 외부에 표시, 전달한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됐죠? 이거는 많이 봤지요? 그 뭐냐? 객관적으로 범죄 실행을 위한 합의라는 것이 명백히 인정되고 실질적 위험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많이 봤죠? 이건 항상 나올 수 있는 문장이지. 됐습니다. 10번은 안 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11번은 사건을 익힙니다. 사건. 이제 사건 익히면 돼요. 사건 익히고 결론 가면 됩니다. 사건 낼 수 있거든. 사건 갑니다. 사건 낼 가능성이 더 높겠지요. 자, 보시죠.
특정 정당 소속 국회의원인 갑 및 지역위원장 을이 공모하여 이른바 조직원들과 두 차례 회합을 통하여 회합 참석자 130명에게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하던 유사시에 상부 명령이 내려지면 바로 전국 각 권역에서 국가기관시설 파괴 등 폭동할 것을 주장했다. 이까지 됐습니까? 이게 이제 요 사건 똑같거든요. 이게 이제 음모냐 선동이냐 이 말이거든. 여러분 이 정도 같으면요 충분히 선동될 겠어요, 안 되겠어요? 됐죠? 결론 볼까요? 다음 페이지. 내란 선동죄입니다. 선동. 이놈 선동 되겠죠? 그죠? 그래서 선동죄는 유죄입니다. 선동죄 인정이야. 그러면 12번 문장 똑같습니다. 똑같은데요. 요거는 보시죠. 맨 밑에 결론 갈까요? 검은 것이 보이죠? 음모죄. 내란 음모 보입니까? 그거는 인정 안 된다는 거죠. 무죄라. 그 사건 결론 자 이렇게 됩니다. 이 사건은 선동죄는 되지만 음모죄는 안 된다. 됐습니까? 그럼 됐어요. 밑에 이제 문장을 만들어놨으니까 이런 풀어보면 되겠고요. 자, 갑시다. 이제 거의 마무리인데, 오른쪽에 이제 성풍속에 관련된 죄인데요. 이 1번 판례는 그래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참고로 읽어보실 분은 읽어보시면 되되, 초점을 맞춰드릴게요. 어떤 물건을 음란하다 평가하려면 둘째 줄, 그 줄 치면 돼요. 단순히 저속하다는 느낌을 주는 정도는 넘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여기 포인트라. 예, 그리고 이제 그 뒷문장은 가볍게 한번 읽으면 되죠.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읽고 치워도 되죠, 이거는. 별거 없죠? 그죠? 됐습니다. 공직방에 있는 판례 1번 참 중요한 판례거든, 이거. 중요한 판례거든, 이게. 중요한데, 자, 볼게요. 우선적으로 국민권익위원회 운영지원과 소속 기관제 근로자로서 청사 안전 및 관리, 민원인 안내 등의 사무를 담당하는 자 잡아야죠. 이놈 딱 잡아야 돼. 자, 지금요, 결론 갑니다. 네 번째 끝에 이 사람에게 지금 폭행인 거야. 그래서 그 줄치면 되지. 이에 대한 폭행은 공직방이 될 수 없어요. 이 사람이 이제 우리가 공무수행이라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이게. 아시겠어요? 이제 이게 취지가 그거잖아요. 단순한 기계적, 육체적 종사자, 그에 준하는 위치였기 때문에, 행보상 공무원이라 보기는 어렵다. 이런 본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판례입니다. 이거는. 딱 결론만 익히면 돼요. 자, 됐죠? 그 밑에 따옴표는 이제 육체적 종사자는 뺀다는 그런 취지를 밝혔기 때문에 따옴표는 보는 게 아닙니다. 그 따옴표는 참고로 보라 이 말이지. 그 따옴표는 보지 마세요. 2번 중요한 판례입니다. 2번 중요한 판례인데, 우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2번에서는 다 보는 게 아니고 줄선자리 보시면 돼요. 근무하는 사람이 경찰관이고 근무하는 이유가 범죄 행위에 관련된 것임을 피고인이 충분히 알고 있었다 보입니다. 근데 이 경찰관이 근무하면서 신분증을 제시하지 않았죠. 그리고 이제 불신 근무를 했다는 건데 이게 위법이냐 이 말이거든. 누군지 알 수 있으면 굳이 제시 안 해도 중대한 위법은 아니다 말이죠, 이게. 그래서 위법 공무집행이라 보기는 어렵다. 됐죠? 자, 그럼 이 사건 한번 보실 필요 없겠죠? 밑에 사건 읽으세요. 사건 한번 읽어보세요. 이 문장을 생각하면서 사건 이해되겠습니까? 됐죠? 누군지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됐습니다. 괜찮은 판례고, 오른쪽에 범인 도피죄는요, 이런 연습 많이 했던 판례입니다. 이제 갈로 1번은 여러분 다 아시는 판례고, 갈로 2번 볼까요? 복습, 복습. 복습인데, 두 번째 끝에 보시면 자동차를 이용해서 원하는 목적지로 이동시켜 달라. 그 다음에 그 밑에 대포폰을 구해달라. 끝이죠. 범인 이름 부탁했죠. 여러분 이걸 교사로 하면 돼요, 안 돼요? 이거는 교사가 안 되지, 이제는. 이거 연습 많이 했죠, 그죠? 많이 했으니까. 여기 밑에 문제 한번 더 읽고 가세요, 문제. 이게 중요한 판례잖아요. 문제 한번 읽고 가세요. 그죠? 됐지요? 넘어가시고요. 이제 거의 다 왔죠. 다음 페이지 여러분 증거인멸죄가 있습니다. 증거인멸죄. 이 판례도 중요한 판례 맞죠? 여러분 증거인멸죄는 증거 자체를 인멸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진술 이런 건 절대 안 되잖아. 근데 진술을 담은 녹음 파일 녹취록은 돼요, 안 돼요? 그건 되지. 그거는 정황 증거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나오죠. 이거 이제 녹음 파일 이를 녹취한 녹취록은 증거가 된다. 중요하잖아, 그죠? 이건 중요합니다. 됐죠? 그래서 밑에 이제 문제도 읽어보면 되겠고요. 자, 무고죄 갑시다. 연습 미리 이런 많이 시켜놓았어요. 이거 무고죄도. 우선적으로 무고죄에서는요, 갈로 1번 갑니다. 다섯 번째 그때 사립학교 교원. 이 사람에 대한 징계 처분은 여기서 말하는 징계에 들어가면 안 되죠. 국가의 징계에 되는데 사립학교 교원은 국가 자체는 아니잖아요. 그 말이고, 갈로 2번 사건도 기각하면 되죠. 사립학교 교수에 대해서 징계하기 위해서 국민권익위원회에 우리가 신고했다 말 안 하겠습니까? 일단 무고죄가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무고죄 X 이러면 되겠습니다. 무고죄 X라고 이제 결론 그래 적으면 되겠지. 무고죄 X죠. 이런 밑에 문제 한번 연습 삼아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답 찾을 수 있겠죠? 그죠? 됐고요. 이런 밑에 특별법 판례는 우리가 이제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아니지만 여기서 그래도 한 몇 개는 좀 잡아볼게요. 오른쪽 2번 판례 한번 봅시다. 뭐 1번 안 봐도 되죠. 2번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제 아청법 다 아시잖아요. 그죠? 아청법. 아청법 관련된 판례인데 우선 첫째 줄 한번 잡아볼까요? 비록 장애가 있더라도 성적 자기결정권을 완전하게 행사할 능력이 충분히 있다고 인정 포인트. 그럼 장애자라서 무조건 사물 변별 능력이 없다. 그런 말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세 번째 끝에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미약한 아동 청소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됐지요? 별거 없고요. 평이한 문장이죠. 그 3번도 우리는 성폭력법인데 어쨌든 관계없이 한 번씩 내잖아요. 한번 읽어보면 화장실 재래식 변기인데 여성을 이제 촬영했습니다. 근데 보시면 두 번째 보시면 용변 보는 모습은 촬영하지는 않았는데요. 이제 그 뒤에가 포인트죠. 세 번째 줄에 용변을 보기 직전에 무릎 아래 면다리 부분, 또 그 밑에 용변을 본 직후에 무릎 아래 부분, 요게 이제 찍혔다는 거죠. 요걸 이제 우리가 성폭력법에 이 말이 있어요. 밑에 보면 성적 욕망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신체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당연한 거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됐고, 4번에서는 폭처법의 수계인데요. 봅시다. 수계는 우두머리 맞잖아요. 그러면 세 번째 끝에 보시면 수계는요, 1인일 필요 없고 2인 이상 수계가 역할을 분담해도 할 수 있습니다. 2인 이상도 수계될 수 있다. 우두머리 될 수 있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그 뒷문장 보시면요. 자, 한 명은 배후에서 지휘합니다. 배후에서 지휘. 또 한 놈은 뒤에 전면에서 통솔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두 놈 다 수계는 맞다 이 말이죠. 됐죠? 됐습니다. 그럼 이쪽에서는 좀 출제 가능성이 좀 낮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본 게 좀 많았죠. 본 게 좀 많아도 여기서 걸릴 게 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반복 좀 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